안녕하세요. 어, 창원폴리텍 학장 배석태입니다. 어, 저희 창원폴리텍 대학의 자랑을 조금 해보면 어, 흔히들 창원폴리텍 대학은 어, 입학하면 바로 취업이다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어, 그리고 어, 그와 더불어서 또 어, 취업의 질도 어, 입학 인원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량이 이제 또 대기업 취업한다는 어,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어, 저희 대학에는 또 특이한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요. 어, 대학을 졸업하거나 어, 다른 대학에서 은퇴를 하시고 저희 대학에 어렵게 다시 지원해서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 설비학과 학생들을 모시고 어, 어떤 계기로 저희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지 어, 그런 말씀들을 좀 나누어 보겠습니다.
스물 살 때도 기술을 추구하여 거제대학교 입학하였는데 군대를 갔다 온과 동시에 조선업계가 불황이 오면서 학과가 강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학과의 형의 추천으로 인하여 산업기사를 공부하면서 그 전공과 연관된 게 뭔가 있나 확인을 해봤더니 경남에서 입증된 창원폴리텍 학교가 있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었습니다.
저는 이전 대학교에서 경영학과를 전공하였었는데 되게 수업을 듣다 보니 좀 비전이 되게 없다는 사실을 좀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지인의 소개로 창원폴리텍 대학을 알게 되면서 여기 산업설비과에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항공정비 전문대학을 나왔고 어, 항공 쪽이 상당히 비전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항공 쪽은 많이 무산이 된 상태고, 그래서 어, 취업 자리를 알아보던 중에 지인의 소개로 산업설비 자동화과가 상당히 이제 여러 회사를 지원할 수 있는 좋은 과라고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호텔 외식조리학과를 졸업하고 단체급식 조리사로 근무하던 중 진로 변경을 위해 퇴사를 하고 음, 전문 기술을 배우기 위하여 알아보던 중 지인의 소개로 창원폴리텍대학교를 알게 되었습니다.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는 산업설비과를 선택하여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 뭐 제 입장에서는 저희 그 창원폴리텍의 열두 개 학과들이 다 훌륭한 학과지만 특히 산업설비학과는 교수님들과 학생들 간의 유대관계가 굉장히 좋은 학과로 유명합니다. 어, 더욱 교수님들과 유대관계를 잘 유지하셔가지고 자격증도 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롭게 결심하셨던 결심들이 헛되지 않도록 좋은 결과 맺도록 저희 저나 우리 학교, 학과 모든 교수님들이 다시 응원합니다.
산업설비자동화과의 어, 유턴 학생들을 이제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어렵게 이제 저희 유턴해서 저희 대학을 지원하게 되셨는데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떻게 이제 미래를 설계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년 이 학기를 이제 한 한 달가량 지내왔는데 지금 서류를 넣은 바로 회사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들의 서류를 붙은 바를 증거로 하고 있듯이 저는 메인터넌스와 유틸리티와 생산 쪽을 담당하고 싶습니다.
저희 창원에 있는 이제 현대로템이나 한화디펜스 같은 회사들을 취업하고 싶습니다. 그 취업 후 이제 그런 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속 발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예, 저는 이제 졸업하기 전까지 여섯 개의 산업기사를 취득을 하고, 그리고 저희 집 쪽이 그 포스코 쪽 공단과 여수화학공단이 많이 가깝습니다.
네.
그렇기에 거기에 취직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 같습니다.
훌륭한 기술인으로 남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취업한 후에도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여서 명장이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대학을 졸업하고 이렇게 다시 어, 큰 결정을 하시고 저희 대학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응원하면서 어, 여러분들의 그 앞날을 전 교수들, 전 교직원들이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저도 열, 여러분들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